새록새록 기억나는 말씀, 더 만나. 아, 싱그러운 오월의 중순입니다. 벌써 이런 파릇파릇한 풀들이 네, 주변에 많이 있죠. 어, 여러분의 오늘의 아침도 이렇게 풀잎색처럼 파릇파릇 푸릇푸릇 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오늘 우리가 함께 외워볼 말씀은요, 마가복음 오 장 삼십육 절입니다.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. 마가복음 오 장 삼십육 절입니다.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. 어, 오늘의 이 말씀은요, 여러분 회당장 야이로의 딸 이야기 들어보셨죠? 바로 그 이야기와 관련된 내용입니다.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아파서 죽어갑니다. 그래서 이 야이로라는 사람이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 찾아오죠. 예수님, 제 딸을 좀 살려주십시오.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래, 같이 한번 가보자 하면서 이렇게 야이로랑 갑니다. 근데 가는 길에 혈루증 앓던 여인을 만난 거예요. 그래서 그 여인의 문제를 해결해 주느라 시간은 점점 흘러가고, 안타깝게도 그 사이에 회당장 야이로의 딸은 죽어버리고 맙니다. 아마 야이로는 반쯤 미쳤을 거예요. 정신이 아마 얼마나 힘들었을까요? 마음이 힘들었을 겁니다. 그래서 예수님 막 붙잡죠. 예수님 어떡합니까? 예수님, 제 딸 죽었습니다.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. 야, 두려워하지 마. 너 그냥 믿기만 해. 참 그래요. 뭘 믿으라는 건지, 이미 딸이 죽었는데 뭘 두려워하지 말라는 건지, 제가 야이로라면 너무너무 답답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어쩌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이 바로 이런 게 아닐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. 예수님은 문제 위에 계시는 분이잖아요. 문제보다 더 크신 분이잖아요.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음은 이겁니다. 야, 너 지금 너 그 문제 집중하지 마. 문제 아니니까 너 문제 위에 있는 나를 좀 봐. 나 예수님이야. 나를 봐. 예수님은 지금 우리에게 이 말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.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떠한 문제되는 일들, 걱정되는 일들, 두려워해야 될 만한 일들이 있다면 그때 한번 그 문제보다 크신 예수님을 묵상해 보자는 겁니다. 그 크신 예수님 안에 어쩌면 진정한 해답이 있을지도 모릅니다. 그래서 결국 야이로의 딸은 살았죠. 네, 오늘의 말씀입니다. 마가복음 오 장 삼십육 절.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. 아멘.